우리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으로 참여하는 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백신 맞으셨어요? 저 오늘 백신 맞는 날이에요. <laughs> 우리 안 사람 같이 받으니까 뭐 별일 없겠죠. 뭐. 네, 내일 새벽도 여전히 여러분과 같이 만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좀 긴장이 되네요. <laughs> 괜찮아요? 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오늘 말씀은 누가 설명을 해줘야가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야 되고 또 오도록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4장부터 7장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또 말씀이 어떻게 찾아오는지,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넓은 마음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바닷가에 가면 해변의 모래가 얼마나 넓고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온 물을 다 받는 그 모래. 그래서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넓은 마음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참 그 말씀이 4장 29절의 말씀 속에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4장 29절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아멘. 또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얼마나 크게 축복하셨는가 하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 속에 읽어볼 수가 있죠. 하나님이 솔로몬을 크게 축복하셔서 모든 것이 부유하고 모든 것이 전쟁이 다 그치고 그리하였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평탄하고 모든 것이 넉넉하게 되어졌을 때 솔로몬이 무엇을 생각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릴 마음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이야기가 오늘 5장, 6장, 7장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성전 안에 기둥을 세우고 외벽을 만들고 내부 장식을 하고 그리고 성전에 기명을 만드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지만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진 것 같진 않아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5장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3절의 말씀.
5장 3절에 시작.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람의 전쟁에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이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기다리라고 그러셨어요. 내가 내 집을 지어줘, 내가 네 집을 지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만 받으시고 그에게 성전 건축할 기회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이제 그 일을 솔로몬이 갖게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근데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뭔가 그랬더니, 때를 기다릴 줄 알았던 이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뭔가 봤더니 히람, 레바논 사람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에게 성전을 건축하자고 하니까 함께 하자고 합니다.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연합해서 건축해가는 일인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취하게 되어주고, 그래서 5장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5장 18절이네요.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혼자 하지 아니하고 레바논의 사람들과 그발의 사람들을 함께 더불어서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제 6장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특별히 성전을 보니까 어떻게 건축하고 있는가를 오늘 성경 속에 찾아볼 수 있는데, 첫째는 규격대로 건축하는 거예요. 규격대로. 6장 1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한 절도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의 길이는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그래서 그 아래 쭉 나오는 말씀이 규격대로 규칙대로 하는 말씀으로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얼마나 아름답게 해야 되는가, 아름답게 했다고 하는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말을 하지 아니하고 규격대로, 규격대로, 규격대로 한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대강대강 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명하신 대로 그것을 지어가는 말씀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규칙대로, 규격대로. 또 둘째는 7절 말씀 봅시다. 6장 7절에요. 시작. 이 성전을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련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했다. 아니, 돌을 다듬어야 되는데 소리 나야 되지, 소리가 나지 않겠어요? 그러나 소리가 나지 않게 하셨다. 철련장 소리도 나지 않게 해주셨다. 다듬어야 되는, 다듬지 않고 했다는 말이 아니죠. 만약 다듬어야 되는 경우도 성전 짓는 곳은 먼 곳에서 다듬고 성전을 짓는 곳에는 소리가 나지 않게 하셨다고 하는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경건하게, 조심스럽게, 평화롭게, 조용하게, 평화롭게, 겸손하게, 아니 마음을 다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연합해서 할 때는 의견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그럴 수 있잖아요. 더 소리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소리 없이 온 마음을 다하여서 다툼 없이 평화롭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첫째는 규격대로, 둘째는 평화롭게, 조용하게, 들레지 아니하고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건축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 오히려 이 조용하게 하는 모습 속에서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 속의 건축자의 모습이 아닙니까? 또 한 가지 6장 11절 봅시다. 6장 11절 시작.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내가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약속한 것을 너에게 이루어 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네 위를 끝까지 영원히 지켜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는가? 성전을 지어진다고 하는 것은 성전의 건물을 지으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너희들이 보여지는 성전만이 아니라 법도와 율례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 삶을 너희들이 살아갈 때 내가 다윗과 맺었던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너와 너에게 베풀 것이며 어긋나지 않게 하겠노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성전을 짓는다고 오늘 성경에 성전을 다 완성되어졌지만 성전을 완성했다고 신앙이 다 완성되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 성전 안에 갇혀 계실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뭔가요? 하나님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을 고백하는 것이고 언제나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 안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늘 살아드리려는 그런 마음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인 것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늘 내 안에 계심을 고백하며 걸어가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그렇다면 성전을 짓는 것은 보여지는 성전만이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령한 집을 우리가 날마다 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지어야 되는가? 규격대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시간을 지키는 것도 규격대로 해요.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지만 영상으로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는가요? 어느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도 직장 때문에 예배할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 하는데 자기는 설교만 듣고서 예배에 참여했다고 주일 지켰다고 생각하는데 함께 직장의 동료들은 묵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따로 시간을 구별을 해서 영상이지만 따로 구별해서 예배를 드리더라. 자기가 참 부끄러움을 느꼈다고 그러면서 그 고백을 하는 얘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형편에 따라 할 수 있지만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는 하나님이 달리 보실 겁니다. 예배자의 모습, 성전을 지어드리는 자의 모습을 갖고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모습이고 우리가 능히 우리 마땅히 드려야 될 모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가. 오늘 하나님의 성전을 바쳐드렸던 솔로몬처럼 신령한 집을 내 안에 건축해 드려지는 그런 복된 날로 하나님이 다윗과 약속하신 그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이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의 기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새벽 기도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예물을 드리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안한준 권사님, 정금주 권사님, 박상덕 권사님, 천인희 권사님, 박철순 권사님, 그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중환자실에 있는 우리 이월선 권사님을 주님의 손에 그의 이름을 올려드리오니 주님이여 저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오늘도 치유와 회복의 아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특별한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주의 백성인 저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주와 더불어 한날의 삶을 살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건축하는 솔로몬의 정성과 마음을 우리 마음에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솔로몬의 삶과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이날 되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